샴푸 캐릭입니다. 제가 캐릭이 6개인데 이 샴푸 캐릭은 뭘 해도 다 그냥 날라만 가요. 다 안됩니다. 그런데 이 샴푸 캐릭에 그래서 지금 희귀 인형에 희귀 변신에 다른 캐릭터는 전부 다 인형은 전부 다 영웅 인형 다 뽑았는데 이것만 지금 아직도 희귀 인형 차고 있는 하나 남은 캐릭입니다. 이거 이제 오늘 저 뭐고 합성으로 지금 보니까 몇 개 모였거든요. 몇 개고 두 번 되는가? 한 번, 한 번 되네요. 이거 이제 영웅 오늘 샴푸 캐릭 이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영웅 인형 제발 이번에 영웅 인형 이번에는 돼야지. 지금까지 1년 동안 매 실패만 했거든요. 이번에는 된다. 영웅 인형 드레이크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들어가라. 드레이크 가냐? 가나? 나오나? 빨간색 뭐고? 뭐? 아이, 또 실패가. 와, 진짜 짜증나네. 아니, 이거는 뭐 하면은 다 실패고 무조건. 또 되나? 또 된다. 한 번 더 도전합니다. 이번에 뽑겠습니다. 앞에 거는 재물이었고, 두 번째 빨리 들어가라 빨리. 두 번째 들어갑니다. 이번에 합니다. 빨간색 번개불 빨간색 떨어집니다. 뭐고? 아, 지랄 염병하고 자빠졌네. 또 실패가. 와, 진짜 짜증나네 이거. 아니, 두 번을 해갖고 두 번을 다 날라가면 또 뭐 우야란 말이고. 샴푸 캐릭 진짜 완전 저주 캐릭 중에 초저주 캐릭이네 이거. 와, 뭐 이런 게 다 있노.